새언니 뭐해요? 우리 내일 이사하는 거 알죠? 이번 주말에 집들이 하는데 언니랑 오빠도 꼭 와야 돼요.
네, 물론이죠. 이사 간 거 진짜 축하해요. 사진으로 보니까 집도 넓고 좋은 것 같던데? 진짜 좋으시겠어요.
좋죠. 엘리베이터도 없는 싸구려 빌라에서 살다가 멀끔한 아파트에서 살게 됐으니 진짜 성공했구나 싶어요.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라서 아이 키우기도 좋고 얼마나 안심되는지 몰라요.
와, 그건 진짜 부럽네요. 사실 저는 아침마다 서준이 학교 보내놓고 얼마나 불안한지 몰라요. 초등학교가 조금만 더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맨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저도 이사 가고 싶어지네요.
여기 전세 얼마 안 해요. 언니네도 이사 오세요. 언제까지 그 옛날 아파트에서 계속 사실 건데요?
아시잖아요. 저희는 전세 싫어하는 거. 낡고 좁아도 내 집이 편하고 돈을 좀 더 모아서 나중에 이사 갈게요.
진짜 이럴 때 보면 언니나 우리 오빠나 너무 생각이 고리타분하다니까? 지금 사는 집 팔면 여기 전세 충분히 들어올 수 있잖아요. 아니면 대출 조금 받아서 오면 되는데.
조금이라뇨. 대출 꽤 많이 받아야 할 거예요. 서준이 초등학교 들어가고 나서 들어가는 돈이 늘었기 때문에 지금 대출 많이 받으면 힘들어요. 저희는 남편이랑 좀 더 모아서 몇 년 뒤에나 이사 가야 할 것 같아요. 진짜 신축 아파트 부럽네요.
부러우면 오라니까요. 아무튼 토요일 저녁 7시니까 늦지 말고 와요. 제가 주소는 이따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알겠어요. 집들이 준비 너무 많이 하지 마요. 남편에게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저희와 생각하는 것이 정반대였어요. 우리 부부는 결혼 전부터 각자 아끼고 저축하던 사람들이고 결혼할 때 모아놓은 돈 합치고 모자란 건 양가 부모님들에게 조금씩 빌려서 경기도 외곽의 25평 아파트를 한 채 구입했습니다. 남편 출퇴근 거리 1시간 반, 제 출퇴근 거리도 1시간씩 걸려서 불편하지만 전세 사는 것보다 내 집을 갖고 시작하고 싶었어요. 여기서 살면서 아이도 낳고 좋은 일만 가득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우는 항상 신축 아파트를 좋아했고 가진 재산은 별로 없으니 대출받아서 2년마다 전셋집을 옮겨 다니더라고요. 새로 지은 신혼의 집을 볼 때마다 부러운 마음이 들었던 건 사실입니다.
언니, 우리 집 어땠어요? 애들 놀이터 봤어요? 여름에는 완전 물놀이장이 따로 없다니까요.
그러게요. 진짜 다 새 거라서 좋아 보여요. 나중에 물놀이터 운영하면 저희도 한번 놀러 올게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외부인이 놀이터에 와서 놀아도 되는 건지.
그냥 해본 말이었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솔직히 저희도 비싼 관리비 내고 사는 건데 자꾸 그렇게 이 아파트 살지도 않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건 싫잖아요? 안 그래도 입주민들 사이에서 외부인 출입 통제하자는 이야기가 나오던데요. 이 주변 동네 빌라에서 사는 애들이 아무 때나 들어와서 놀이터 어지럽히고 쓰레기 버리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놀러 오겠다는 소리는 아니었어요. 그냥 저희 집 근처 공원에 있는 물놀이터 가면 되는데 일부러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고요. 신축 아파트에 있는 혜택을 누리고 싶으면 다들 들어와서 살면 되는데 요즘 정말 거지 같은 마인드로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들 그런 건 아닐 텐데. 아이들은 놀이터 새로 생기면 가서 놀아보고 싶을 수도 있겠죠.
그뿐만이 아니라니까요. 얼마 전에도 여기 입주민 단톡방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이 뒤에 있는 중학교까지 가는 지름길이 우리 아파트를 지나서 가야 한다네요. 그래서 이 앞에 임대주택 사는 애들이 엄청 우리 아파트를 지나가요.
그냥 길로 다니는 건데 그게 문제가 되나요? 저희 아파트도 다른 아파트 애들이 많이 지나다녀요.
언니네는 전부 고만고만한 낡은 아파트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별 생각들이 없이 사는 건데 여기는 우리 아파트랑 다른 곳이랑 수준 차이가 너무나서 안 돼요. 그쪽 임대 아파트 사는 애들은 같은 교복을 입고 다녀도 딱 보면 티가 난다니까요? 쓰레기도 엄청 버리고 걸어다니면서 간식 먹고 아파트에 여기저기 다 버려놔서 아마 조만간 아파트 입구에 입주민 지문 인식 장치 달아놓을 생각인 것 같아요.
지문인식까지는 좀 너무하지 않나요? 그래도 애들인데 길을 막아버리면 멀리 돌아가야 하잖아요.
그런 건 내가 알 바가 아니죠. 솔직히 비싼 관리비 내고 사는 입주민들이 피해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긴 하네요. 아무튼 이사 축하해요.
네, 언니네도 빨리 돈 벌어서 이런 집으로 이사 오세요.
새 집으로 이사를 간 건 축하할 일이지만 솔직히 그런 신우의 모습을 보는 제 마음이 좋진 않았습니다. 자기가 언제부터 그렇게 좋은 아파트에서 살았으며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하면 본인 아파트도 아니잖아요. 전세로 겨우 들어갔고 그마저도 대부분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으니까요. 신우는 그 이후로도 종종 노골적으로 집 자랑을 하면서 저희가 사는 낡은 아파트를 까내렸어요. 한때는 그냥 이 집 팔고 은행 대출 땡겨서 나도 이사를 가버릴까 혹했던 적도 있었는데 남편이 우리는 신경 쓰지 말고 우리 페이스로 가면 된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넓은 집으로 이사갈 기회만 노리고 있었는데 최근 옆 동네 집값이 떨어지면서 저희가 모아둔 돈으로 옮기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언니, 이사 간다면서요? S아파트 43평 맞아요?
그렇게 됐네요. 요즘 그 동네 아파트값이 많이 떨어졌어요. 다행히 저희 살던 집은 몇 년 동안 워낙 가격이 안 올라서 걱정이었는데 남들 다 떨어질 때도 거의 변동이 없네요. 덕분에 은행 대출 조금 받아서 이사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전세도 아니고 그 아파트를 사서 들어가는 거라고요? 말도 안 돼.
저도 꿈만 같아요, 진짜. 계약금까지 다 치렀고 저희 집도 이미 다른 분한테 팔렸고 이사 날짜만 조율하면 끝이에요.
거기에 입주민 전용 수영장 있다면서요? 이 동네는 수영장 딱 하나 있는데 완전 예약 전쟁이에요. 나중에 언니 입주하면 우리 애 데리고 수영하러 가야겠다.
아, 죄송한데 이 아파트 입주민들만 시설 이용 가능할 거예요. 외부인은 지인이라도 엄격하게 관리한다고 해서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참나, 뭐 그런 아파트가 다 있대요? 내가 듣기로는 별로 좋은 곳도 아니던데. 거기 완전 대단지라서 밤에는 주차하기 힘들죠?
아니에요. 주차 대수가 세대당 2대씩이라 완전 널널해요. 새벽에 들어와도 자리가 많이 남아있다던데요?
그거야 들어가서 살아봐야 아는 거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는 있는데 고등학교가 멀리 있던데 나중에 엄청 불편하지 않겠어요?
아, 안 그래도 새로 고등학교 지으려고 부지 선정하고 있다던데요? 앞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전부 붙어있는 아파트래요.
그렇게 좋은 아파트인데 집값이 왜 3억씩이나 떨어졌겠어요? 앞으로도 계속 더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저희는 어차피 우리 아이 대학 갈 때까지 이 집에서 계속 살 생각이라 집값이 오르건 말건 상관없어요. 아가씨도 이제 전세 그만 옮겨 다니고 빨리 집을 사야죠. 내 집이 생기면 마음이 편해서 집값 같은 거 크게 신경 안 쓰이거든요.
저는 그런 집은 줘도 안 살 것 같네요. 어차피 서울도 아니고 경기도에서 집이 좋아봤자죠.
네, 돈 많이 벌어서 여기보다 훨씬 좋은 서울 안에 있는 집 사세요.
안 그래도 그럴 생각이거든요.
나중에 이사 끝나면 집들이 할 테니까 그때 놀러 오시고요.
아마 그때 제가 바빠서 못 갈 것 같네요.
신우는 기분이 단단히 상했는지 진짜 저희 집들이 때 오지도 않았습니다. 솔직히 제가 틀린 말 한 건 아니잖아요. 그동안 자기는 새 집에 산다고 얼마나 제 속을 긁어왔는데 겨우 이 정도의 기분 상해서 집들이까지 안 오는 것이 정말 유치했어요. 남편도 제가 신우와 했던 이야기를 나중에 듣더니 깨소금 맛이라며 안 그래도 전세 살면서 부자 된 것처럼 까부는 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잘했다 하더군요. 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철이 안 들고 부자 흉내만 내며 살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